안녕하세요. 심플 해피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일월 팔일 신안군 유일의 전통시장인 지도전통시장 오일장이 열리는 날입니다. 일일과 팔일 오일장이 서는데요. 천구백오십오 년 나루터를 중심으로 시장이 형성되다 읍사무소 앞 광장의 터를 마련해 말끔하게 정비되었습니다. 주차장도 넓고 빛가림막도 있어 날씨와 상관없이 마음 편하게 장을 볼 수 있는 오일장입니다. 신안 지도 전통시장에는 주차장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시장 앞쪽, 뒤쪽, 옆쪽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아주 자유롭게 백화점처럼 차를 주차하고 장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지도읍 전통시장은 이렇게 노점이 아니라 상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통시장 주변으로 많은 노점상이 있습니다. 뻥튀기 가게도 있네요. 자, 지도 전통시장은 섬에 있는 시장답게 수산물이 많습니다. 주로 수산물인데요. 한동 전체가 수산물로 이루어진 수산물 시장이고요. 건너편으로는 농산물과 식당들이 몰려 있습니다. 자, 그럼 지도 전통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어도 있고요. 어, 이렇게 물건을 구입하시면 즉석에서 이렇게 썰어서 줍니다. 네, 건어물도 있네요. 건어물도 있습니다. 건어물, 자, 곱창, 돌김. 뭐 사시는 거예요? 국거리, 누룽지. 아, 이게 얼마치예요? 아, 삼만 원 썼다고?
강아지.
강아지 아니어라.
한 살 먹었어.
청년이라 청년.
청년.
한 살 먹었어.
한 살 먹었어요, 한 살.
아이고요, 글로 사진 찍어요.
한 살 먹고 결혼을 두 번 했어.
음, 이걸로 찍어요, 이걸로. 아, 결혼도 두 번 하고.
결혼 두 번 하고.
아, 이,
아이고 이뻐요, 야 이뻐.
장기 두 번 갔어요. 그래.
아, 아, 자, 아, 그 아들이에요?
응, 얼른 가면 나
아들이요?
아들이라.
아들.
아들이요?
예, 아들 병이 장기 같아.
<laughs> 또 전통시장의 마스코트. 마스코트야, 나는.
또리야.
이름이 뭐예요?
또리.
떠리?
예.
아, 이거 다 떠리 한다고?
아이 또리
또리, 또리.
또리,
똘똘하다.
또리, 또리.
똘똘하다고.
똘똘이.
음, 똘똘하다고, 또리.
엄청 영예라요.
자, 지도 전통시장에 오면은 이 또리를 반드시 사랑해주세요. 간식도 많이 가져오세요, 간식도.
나는 그만 줘.
우수야, 우수. 진짜 우수도 주네. 와, 따 이거 그, 뜻만큼 더 줘버리네.
아니 나는
전통시장이 완전히 수산물시장, 수산물시장. 자, 이제 수산물 시장에 의해서 농산, 농산물 시장이 이어집니다. 농산물은 뭐 별도로 시장이라고 하는 규모는 아니고요. 이렇게 변두리 노점으로 이루어진, 어, 농산물 코너가 한 군데, 한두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과일, 과일 파는 곳이 있습니다. 자, 건너편에 있는 시장동은, 어, 식당입니다. 식당동이, 어, 노점과 함께 이루어진 시장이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어, 옷가게들이 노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옷가게 쪽 노점과, 아, 식당이 함께 어우러진 이쪽 시장입니다. 주차장은 뒤쪽에도, 어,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공연 등을 할 수 있는, 어, 간이 무대도 있습니다. 자, 신안군 유일의 전통시장인 지도읍 전통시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삼 일과 팔 일 날 오일장에 서는 곳이죠. 어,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한 동, 그 다음에 좌측에 한 동 있는데요. 좌측에 있는 시장은, 어, 수산물을 주로 다루는 시장이고, 우측에 있는 시장은 노점과 함께 식당들이 있는 시장입니다. 자, 지금까지 신안 유일의 전통시장 지도 오일시장에서 신프로 해피트래블이었습니다.